자, 다이아 칠만 개 먹방 시작해보겠습니다. 주인님이 말씀해주신 카톡 한번 읽어볼게요. 스케줄 순서는 마지막에 해주세요. 피피, 피피티 과제 해야 돼서요. 랩대님 안녕하세요. 스케줄 여덟 번째로 바뀌네요. 요즘 방송 잘 못 보고 있지만 그래도 시간이 되면 피로 풀려고 방송 보러 와요. 닉은 랩라운이고요. RAPTUBE 잘 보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셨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와, 오 레벨 큐브 엄청 모으셨다. 와, <laughs> 몇 개지? 상당히 많으신데. 자, 그럼 시작해보자. 저희는 일단 선물함부터 오픈해 볼게요. 요거 다 까볼게요. 이 모르가나의 영롱 결정, 영롱 최건. 할로윈 큐브 언제 나온 거죠? 할로윈 때, 때요. 그러니까 할로윈 큐브죠. 윷놀이는 언제 하죠? 약간 이런 느낌인데. 열세 개. 랩님도 매니저 많았나요? 스케줄 매니저님 말고 옛날에는 좀 본인이 좀 희망을 했으면은 그냥 지켜보고 시켜줬어요. 그냥 맹 생판 처음 보는 사람을 매니저를 주진 않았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채팅에서 좀 매너 있고 좀 괜찮은 분들을 그렇게 해서 주곤 했는데, 제가 이제 낮잠을 자는 녹방을 틀어놓은 시간에서 매니저 채팅을 달고 이제 친목을 해가지고 좀 그렇게 안 좋게 좀 그런 경우도 있었고, 여러모로 아무나 주면 안 되겠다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죠. 지 승질 난다고 친목질 해놓고서 시청자들이 매니저 왜 달고 친목하냐 이러니까 강퇴해버리고 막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좀 황당했죠. 어, 그래서 바로 이제 말씀드려서 매니저 내리고 뭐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옛날에. 자, 그러면은 다이아 먹방 가보겠습니다. 짜라라라라라 빼로로. 아린님 어서 오시고요. 야, 그때 이번 이벤트에 정펀이 평소보다 좀 잘 먹는 것 같아. 펀치건유가. 짜라라라라라 빼라랑. 각다펀도 나중에는 뿌릴까요, 랩대님? 나중에 안 뿌리는 템은 없어요. 나중에는 결국 다 예, 뿌리게 되더라고요. 뭐 그게 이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시기적으로 모든 템은 시간이 흐르면은 뿌려지게 돼 있습니다. 허바도 그럼요. 허바도 지금 뭐 조금 뿌려졌다고 봐도 무방하죠. 실드론도 그렇고. 짜라라라라라 빼라랑. 아, 그러면 랩대님 굳이 출시 때 돈 써서 뽑을 필요 없잖아요. 나중에 뿌리니까 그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봤자 몇 개월인데. 약간 이런 생각을 어, 이런 음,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모마는 제가 오 년, 육 년 넘게 해온 결과 뿌려질 때 먹는 건 의미가 없어요. 왜냐? 뿌려졌다가 무슨 뜻입니까? 나만 먹습니까? 남들도 다 먹어요. 그러니까 뿌려져서 남들도 다 먹을 때 그 템을 쓰는 건 의미가 없어요. 왜? 승률이 안 올라요. 왜? 내가 쓰는 만큼 남들도 다 쓰니까.
그러니까 남들이 안 쓸 때, 안 뽑아서 좀 신상품일 때, 신행템일 때, 그럴 때 뽑아서 써야지 이제 승률에 좀 영향을 미치든가 의미가 있는 거고요. 뿌려질 때 쓰면은 또 넷마블이 보여지지 않는 간접 너프를 해요. 그러니까 확률 표현은 예를 들어서 팔십 퍼센트라고 발동된다고 해놓고서 체감 확률, 느껴지는 확률은 막 육십 퍼센트도 안 돼. 지금 각커바가 그렇거든요. 남들 뿌려질 때 뽑는 건 의미가 없어요. 자, 그럼 여섯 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육 연속으로 S재료가 나오면 그 즉시 바로 각성 먹는 거죠. 육 연속 나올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즘 불통보조업이나 블랙홀템은 안 쓰는 추세인가요? 씨엘 제외하고는 잘 안 쓰죠. 좋아! 오케이. 정펀. 그렇지! 야, 그래도 이번 이벤트는 삼십오 퍼센트 치고 좀 약간 정직한 확률이라고 본다. 자, 여섯 번 까서 세 개 나왔잖아요. 이 정도면 아주 저는 훌륭하다고 봐요. 이 정도면 삼십오 퍼센트 치고 매우 잘 먹은 편이고요. 자, 이제 남은 세 개만 더 먹으면 성공이죠. 짜라라라라라 빼라라. 짜라라라라 빼라라. 요일제 마스크요? 예, 요일제 마스크 사시면 되죠. 어. 짜라라라라 빼라라. 오, 찌프차 나왔네, 찌프차. 짜라라라라 삐리리. 오늘 마스크 사러 갔는데 케이에프 팔십 주길래 구사 없냐고 하니까 재료 부족으로 생산량이 따라가지 못해서 다음 주부터 팔십으로 공급된다 하더라고요. 근데 뭐 팔십도 괜찮아요. 미세먼지처럼 이제 걸러 그런 건 못 걸러내지만 이 코로나 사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집에는 마스크 백 장 샀는데 가격은 십사만 원.
그럼 열 장에 만 사천 원, 한 장에 천사백 원. 엄청 싸게 사셨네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미세먼지는 못 걸러줘요. 팔십은 솔직히 구사만큼. 근데 이 코로나 환자랑 접촉했을 때 침이 안 튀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팔십도 보호막 역할을 해준단 말이죠. 얼굴하고 호흡기를 가려주니까. 그래서 팔십도 제가 볼 때 안 하는 거보다 훨씬 낫다, 이 말이죠. 우리 또 모창들답게 뭐 각성템이냐 일반템이냐 그 차이다 이러고 계시네. 뭐 아무튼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각다펀도 필수템인가요? 닌슈가 없는데 닌슈를 뽑을까요? 닌슈 먼저 뽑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둘 중에 훨씬 더 우선순위를 따지자면 닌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각다펀도 물론 좋은 템이긴 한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네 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네 번 중에 S재료 세 개가 나오면 성공이죠. 갑니다!
해곰 없었으면 이득이야. 그렇지! 두 개 연속 나오면 이제 그만 써도 성공이다. 그렇지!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제발! 아! 아, 하나가 더 나와야 되는데. 짜라라라라라 떼리리. 실패하진 않고 먹긴 먹겠네요. 이제 다이아를 몇 개를 더 쓰고 먹냐가 관건이 되겠는데. 빛! 아, 빛이래. 청불청! 요즘은 잘 안 써가지고 태물템이 됐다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나와라! 가자! 예! 보통 제가 가만 보니까요, 요거 한 번 오픈할 때마다 사천 개 정도 쓰네요. 운이 안 좋으면 사천 개, 운 좋으면 뭐 이천 개로도 뽑는 거고. 짜라라라라라 땡! 자, 사만 개 남았을 때 중간 점검 해볼게요. 하나 남기고 락, 락 걸렸을 때가 제일 짜증나죠. 이거를 모이는 족족 까자니 또 안 나오고, 모아서 가자니 맨 처음에 바로 다이렉트로 나오면 어떡하지? 걱정되고. 이게 참 진짜 하나 남았을 때가 제일 딜레마야 이게. 자, 그래서 두 번 오픈을 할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갑니다. 이야! 이야! 우와! 와, 이 하나 남기고 다이아 지금 만 개를 써서 안 나와. 컴공 가고 싶다님 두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 하나 남기고 지금 락 걸린 것 같은데 제대로. 짜라라라라라 빼라라. 이제는 나오겠지! 으아! 하나 남기고 지금 만 오천 개를 쓰네. 어우. 야. 으아. 아까 여섯 번 까서 세 개 나왔을 때 어, 확률 오늘 너무 잘 나오네요 라고 했던 말을 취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 사 연속으로 내리 한 번도 안 나왔죠.
아이! 아이! 그래, 여기에서 지금 사 연속으로 오십 퍼센트 못했으니까 이제 나오겠다, 삼십오 퍼센트. 네! 와! 주인님이 정확히 지금 이 상태까지 만들어졌을 때가 사만 팔천 개였거든요. 어, 주인님 성공하겠네요 했는데 이만 개 써도 지금 이 한 개가 안 나오고 있어요. 와. 와, 씨. 야. 자, 주인님께서 톡이 왔는데요. 이만 개는 남겨주세요 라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주인님. 이만 개. 이만 개 남겨도 이번 이벤트로 그럼 오만 개를 쓰시는 셈인데. 하... 자, 이만 개 남았을 때 그러면은 마지막 최후의 결정 가겠습니다. 찔끔찔끔 모아서 하나 안 되나 싶기도 하고 이걸 한 번에 싹 모아서 가야 되나 싶은데. 자, 이제 두 번 중에 하나는 나오겠지. 설마 안 나올라나? 두 번 중에 한 번은 나올 거야 아마. 가자! 에이, 설마 이제는 나오겠지? 와! 야, 안되겠다. 재접속을 늦었지만 한 번이라도 해보자 지금. 와, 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아우. 자, 재접속 버프를 받을 수 있을지 바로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이야! 우야! 오만 개로 각성 겨우 성공합니다. 다행입니다, 주인님. 와, 축하하는 의미의 축배가 아니라 안도의 의미의 축배입니다. 아, 에. 자, 그럼 받고 바로 각성으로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하겠습니다. 야, 아, 주인님 충분히 지금 열받으실 상황인데도 유쾌하게 이런 신난다는 이모티콘. 아, 주인님 정말 아주 쿨하신 분이네요.
괜찮아? 괜찮아?
주인님, 그러면은 보조 옵션, 예, 돌려볼 건데요. S에서 S뿔 넣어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넣어보겠습니다. 가자! 에? 주인님 첫 턴 더블인데요. 어떡할까요? 돌려달라고 얘기하시는데요. 자, 한번 더 갈게요. 삼십 더블? 삼십 더블 좀 귀한 옵션, 잘 안 먹, 안 뿌리는 옵션인데 무탈하고 같이 쓰면은 은근히 콜라보가 괜찮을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요즘 무탈하고 더블업을 써서 보조 옵션 두 자리를 낭비하기에는 그렇게 되면은 펌바업도 못 끼고 철바업 끼고 해방 낄 자리가 없죠. 아, 해방은 낄 필요 없지. 그래 그래 해방은 낄 필요 없어도 좀 뭔가 자리가 좀 부족하긴 하겠다. 돌려달라고 하십니다. 제가 톡으로 물어봤는데요. 주인님의 답변은 돌려주세요 입니다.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다시.
아우, 육십 신공방이면 또 킵인데 왜 하필 또 방무야. 뜨벨거. 나중에 해방무 나오면 좋긴 좋겠다. 해방무. 해로운 효과 방어 무력화. 아, 주인님 그러면 펨영빛을 하나 넣어보겠습니다. 아, 자꾸 뭔가 이 퍼센트 좀 뭔가 아쉬움 그런 그런 게 좀 남네. 어, 주인님 고민을 하시네요. 돌려주세요. 자, 다시 돌리겠습니다. 아이 씨발 진짜! 아, 다시. 아, 씨. 천방 뭐 무난하긴 하지. 뭐 좋다고 생각은 안 하고 또 나쁘지도 않은데 그냥 무난무난 그 자체죠. 또 고민을 하고 계시는데요. 음, 아. 마마무 노래가 생각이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돌릴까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일단 알겠습니다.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 하나 박, 박아보자. 가자! 한 달의 노력이 담긴 스타형빛! 그래! 자, 요건 킵하겠습니다. 은근히 어울려요. 문해미온 만났을 때 상당히 빛을 볼 걸로 예상이 됩니다. 킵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해서 주인님 계정 각다펀도 뽑고 다 좋은데 왜 이렇게 개파 같은지 모르겠네요. 아, 양심상 저기 성공이라고 얘기를 못하겠다. 튀어!